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존버나드입니다. 자, 어제 제가 방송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과로를 했나, 너무 피곤해서 PPT를 만들어 놓고 방송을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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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는 부득이하게 방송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 어제 거랑 4일치랑 5일치 미국장 이렇게 요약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4일 우리 국내장도 같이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틀 전이었죠. 다우산업이 1.45% 떨어지고 나스닥 종합이 3.74 떨어지고 S&P 500이 2.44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또 폭락이 아니냐 그렇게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다음날에 또 올라버렸어요. 그래서 나스닥 종합이 1.58 올랐고 S&P 500이 0.52 이렇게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급등락이 뭐 때문에 이렇게 급등락이 되는지 봤더니 맵을 일단 보시고요. S&P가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가 3.90 떨어지고 구글이 3.32, 아마존이 7.8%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이틀 전에는. 근데 다음날 보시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빨갛죠. 다음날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녹색이 되고 아마존 여기 지켜봐야죠. 13%나 이렇게 올랐습니다. 이거 보시면은 왜 이렇게 됐는지 그 뒤에 차트 이유가 나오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다 실적 때문이에요. 페이스북이 26% 폭락한 게 하룻밤에 폭락한 게 300조 원 이렇게 날아갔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실적이 예상보다 낮게 나오고 그다음에 전망치, 앞으로도 가이던스라고 하죠. 성장 전망치도 좋지 않게 이렇게 시장이 보기 때문에 많이 급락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페이스북이랑 같이 급락을 했던 아마존이랑 뭐 스냅은 다음에 시간 외, 그러니까 장이 마치고 그 다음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실적이 예상치보다 훨씬 좋게 나와서 급등을 했거든요. 그게 뭐냐면은 아마존이 실적이 9%나 성장했다고 하고 리비안 투자 광고 이런 게 대박을 쳐서 순이익이 2배나 이렇게 급증했대요. 그래서 아마존은 그래서 장외로 14%가 이렇게 올랐고 14%가 올랐고 그 다음에 스냅은 42%나, 그러니까 원래는 애플의 이런 OS 정책 때문에 실적이 안 좋아질 거다 그렇게 시장에서 전망을 했는데 시장 전망치보다 더 좋게 나와서 이렇게 59%나 올랐으면 장외에 이렇게 많이 올랐고, 핀터레스트는 실적이 안 좋을 거라고 예상해서 장중에는 많이 빠졌는데 장후에 시간 외에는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렇게 등락이 심한 지금 변동성 장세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우리도 갈피를 못 잡고 멘탈도 많이 흔들리고 이런 장세에서 우리가 믿어야 할 두 가지는 뭐냐면은 실적입니다. 실적이랑 성장 전망, 이 두 가지를 꼭 붙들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결과로도 뭐 페이스북이나 메타라고 하죠. 메타, 아마존, 뭐 스냅, 핀터레스트 이런 게 결과적으로 얘기를 해주잖아요. 그리고 테슬라, 그리고 애플 이런 것도 구글, 결과적으로 실적이 잘 나와야 주가가 이제는 잘 간다. 왜냐하면은 양적 완화, 양적 완화에서 이제 양적 긴축으로 이제 돈을 줄인다고 했잖아요. 돈을 줄이면은 이제 성장성으로만 주가가 갈 수가 없고 진짜 실적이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돈을 버는, 쉽게 말해서 돈을 버는 회사들이 이제는 더 가게 돼 있다. 왜냐하면은 투자가 더 줄어들기 때문에 시중에 돈이 적게 풀리니까 그저 실적 없이 성장성만으로는 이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없다. 그런 지금 장세가 됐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는 뭐 이런 미국 주식도 있겠지만 우리가 투자하는 차이나 전기차도 있잖아요. 차이나 전기차도 실적을 잘 체크를 해봐야 돼요. 근데 실적이나 성장 전망치가 아직은 전기차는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몇 개 기사를 갖고 왔거든요. 강봉리튬 있잖아요. 차이나 전기차 기업 중에 하나잖아요. 비중에 있는 기업 중에 강봉리튬도 2019년, 20년, 21년, 22년 실적 전망치인데 이거는 실적 나온 거죠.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다가 21년부터 급등을 했죠. 지금 거의 2배가 올랐고 여기에 거의 150% 이렇게 올랐잖아요. 이게 위안으로 책정되는데 영업이익도 엄청나게 올랐죠. 22년에는 19년에 몇 배야? 20배가 오를 전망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은 2배 올랐고 계속 영업이익도 순이익도 엄청나게 오르고 있는 강봉 리튬입니다. 뭐 ROE도 이게 이거 뭐 계산이 안 됩니다. 이렇게 많이 오르는 거 봐서는 진짜 대단한 기업이고, 그런 이유가 뭐였냐면 리튬 값이 엄청나게 올랐죠. 리튬 가격이 사상 초유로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왜냐하면은 전기차랑 이런 수요량이 급증하다 보니까 배터리가 엄청나게 지금 공급이 딸려요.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리튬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는 겁니다. 원자재 가격이. 전기차 시장 큰일 났다. 배터리 만드는 주요 광물 수급 줄 비상. 그러니까 수급 안정화 지수가 거의 0%에 수렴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리튬 가격은 이렇게 올라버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빨간 선이 리튬 가격이거든요. 리튬 가격이 이렇게 올라갔고, 그다음에 수급 안정화는 엄청나게 떨어졌다. 그래서 리튬이 없어서 못 판다 이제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강봉리튬 기사를 보면 하나금융투자는 1일 강봉리튬에 대해 지난해 4분기 실적에 대해서도 시장 기대치 20% 가까이 뛰어넘는 호실적을 기록할 전망을 했대. 이렇게 했는데 실적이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역시 리튬의 타이트한 수급의 지속, 리튬 지금 수급이 진짜 타이트하대요. 지금 없어서 못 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치를 갱신한 흐름을 지속적으로 될 것이라고 평가하고 있대요. 뭐 4분기 잠정 수익이 뭐 사측 가이던스 중간값이라고 해서 26억 8천 위안, 8천만 위안으로 전년 대비 286%, 전 분기 대비 153% 고성장이 예상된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강봉 리튬이 이렇게 실적이 좋을 거다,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전방 수요가 건조한 가운데 2020년 말 증설된 연간 5만 톤 수산화 리튬 생산 라인의 본격적인 가동에 따른 판매량 증가와 2021년 4분기 중국 수산화 리튬, 탄산 리튬 현물가 급등으로 인한 평균 판매 단가 ASP 상승, 리튬 광산 업체 등 보유 금융자산 가치 상승이 4분기 전사 순이익 고성장에 기여했다는 평가다. 뭐 이렇게 갖고 있는 자산도 늘어나고, 그다음에 뭐 증설된 이런 생산 라인도 지금 본격적으로 가동이 되고 있으니까 더 많이 이제 실적을 달성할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강봉 리튬은 급등하는 리튬 현물가를 반영해 절반이 넘는 수산화 리튬 장기 수지 가격을 고객사에 재협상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 그러니까 리튬 가격이 오르니까 이제 다시 좀 가격을 다시 잡자, 우리 너무 싸게 팔았다, 이제 조금 비싸게 가격 올려야겠다, 이렇게 재협상을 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작년 4분기에 리튬 원료인 스포듀민 정광 가격이 전분기 대비 117% 급등하며 원가 상승에 부담을 우려가 있었지만 뭐 스포듀민 정광이 가격이 비교적 낮은 시기에 대량으로 구매를 했대요. 그래서 이게 스포듀민 가격이 낮을 때 강봉리튬 많이 구매를 해서 그거를 재고를 활용하면 순이익이 극대화될 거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역시도 리튬 가격 상승과 판매량 증가가 동반 수혜로 기대된다는 분석이 나온다. 리튬 가격의 상승, 그다음에 판매량 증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강봉리튬은 2022년 상반기 글로벌 리튬 수급이 여전히 타이트할 것으로 2022년까지 리튬 수요가 타이트할 거래요. 그러니까 내년도 그렇고 하반기 글로벌 뭐 신규 프로젝트들이 가동되며 리튬 공급 부족 현상이 일부 완화는 되겠지만 이 기간 증설되는 양극재 제조사들의 수요량 확대됨에 따라 뭐 리튬 수급이 지속적으로 타이트할 거라. 그러니까 리튬이 엄청나게 지금 계속 잘 팔리고 22년에도 잘 팔릴 거다. 그러면은 뭐다? 실적도 잘 나오고 그다음에 전망치도 좋다. 유식하게 말해서 가이던스도 좋다. 그러면은 결국은 주가가 상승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강봉 리튬도 그렇고 지금 CATL도 아직 실적 발표를 안 했지만 실적 예상치가 엄청나게 좋을 거고 전년 대비 2.5배에서 2.9배 성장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ATL도 그렇고 강봉 리튬도 잘 나가고 그 다음에 비야디도 트위터 머니볼에서 보면은 판매량이 있거든요. 1월 판매량이 93,168대거든요. 이게 친환경차 판매량인데 전년 대비 361%나 올랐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V차도 220% 올랐고, 그다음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760%나 이렇게 올랐다고 하고 있습니다. 전망치가 이렇고, 이게 판매량도 이렇게 보시면은 전망치도 계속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예전 친환경차가 아닌 것들은 줄어들고 있고 친환경차들이 이렇게 증가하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결국은 비야디도 전기차 전망이 아주 좋다. 그래서 차이나 전기차 뭐 대표 기업들 비야디, CATL, 강봉리튬 다 전망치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고로 지금 주가는 떨어져 있지만 상승을 하겠죠. 그리고 중국을 이제는 무시할 게 못 되는 게 노트북 중국 의존도가 일본이 99%가 됐대요. 그래서 일본의 예전에 뭐 소니, 도시바 이런 게 다 잘 나가던 게 이제는 다 쇠퇴하고 몰락했습니다. 일본의 지금 산업들이 많이 몰락해서 그 산업들을 중국이 거의 다 대체하고 있거든요. 중국 의존도가 이렇게 일본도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국산 제품이라고 계속 무시했었는데 4차 산업이 되면서 전자기기들도 중국제도 괜찮아 보여요. 가성비도 좋고 성능도 그냥 무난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전기차도 이제는 무시할 수준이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성능도, 배터리 성능도 좋고 지금 뭐 CATL이나 BYD 배터리도 좋잖아요, 성능이. 그리고 자율주행도 거의 현대나 맞먹을 정도로 거의 좋아졌고, 그 다음에 중국 전기차 이제 수준도 많이 향상돼서 이제는 우리나라 현대차가 무조건 중국차보다 좋다 이런 얘기는 못할 것 같아요. 4차 산업이 들면서 중국의 이런 성장세가 너무 눈부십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또 보시면은 풍력발전 윈드파워 점유율이거든요. 지금 중국이 압도적인 1위입니다. 미국이랑도 2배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중국이 4차 산업, 뭐 친환경, 뭐 자동차, 뭐 이런 에너지 이런 것도 다 중국이 높은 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를 한번 봐야 되죠. 테슬라도 지금 보시면은 지금 이게 테슬라의 시총인데 시가총액이 포드랑 GM이 합친 거보다 더 상승을 해서 포드랑 GM을 앞질렀죠, 2020년부터. 그래서 테슬라의 이런, 테슬라 하면 전기차잖아요. 전기차의 시장이 이렇게 넓어지고 있다 보시고, 또 트위터에서 구한 기사인데요. 이거 보시면은 이게 그로스 마진이라고 해서 성장할 때 마진율이거든요. 근데 테슬라가 31%고 도요타가 17%, 근데 볼스바겐이 15%, GM이 10%, 그 다음에 포드가 8%, 테슬라가 31%로 마진이, 이익률이 엄청나게 거의 다른 자동차를 압도하죠. 테슬라가 야, 이렇게 많이 번다, 마진율이 이렇게 좋다. 그래서 보시면은 테슬라가 처음에는 1위는 아니었어요, 마진율이. 그렇지만 점점 갈수록 마진율이 좋아지고 있다. 왜냐하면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니까 점점 늘고 있고, 이거 보시면은 이게 다 그래프인데 보시면 테슬라는 점점 이렇게 위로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포드는 아래에서 지금 헤매고 있죠. 그래서 좀 회복한 것 같은데 지금 8%고, 폭스바겐도 점점 줄어들고 있고, 다들 이게 보시면은 다들 이제 성장 마진이 있잖아요. 성장 마진이 오히려 예전 회사들, 전기차 회사가 아닌 것들은 다 줄어들고 있고 테슬라만 유독 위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테슬라 이런 걸 봐서 전기차가 이렇게 지금 침투율이랑 성장률을 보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는 전망치는 침투율이 높아질수록 성장률이나 이런 게 그로스 마진도 줄어든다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성장률, 침투율이 이렇게 높아질수록 오히려 이익률이 더 높아지는 이상한 기이한 현상이 지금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중국 전기차 업체들도 이런 현상을 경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 흔들리는 장세에서는 실적이 가장 중요하다. 근데 실적을 내주는 기업들은 다, 전기차 업체들은 실적을 다 내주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이나 전기차가 지금 떨어졌지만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게 다 이런 실적 전망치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는 미국 전체 시장을 한번 보고 넘어가야겠죠. 미국 실업수당 건수가 이제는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그래서 오미크론도 그렇게 영향을 안 받고 고용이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결국은 3월 달에 긴축은 예정대로 진행될 것 같은데 아마도 금리 인상은 한 0.25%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해도 주가가 떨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는 내일 또 영상을 마련해서 자세하게 한번 하도록 하고, 일단은 이렇게 오미크론도 이제는 점점 풀리고 있고 백신 패스 이런 것도 다 철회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는 점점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결국은 긴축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점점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도 있죠. 물가 상승이 가장, 인플레이션이 가장 우려되는 게 우려돼서 금리 인상을 한다고 했었잖아요. 결국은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랑 긴장 상태를 유지하면서 가스값이 너무 올랐어요. 올라면서 지금은 뭐 이렇게 러시아 가스 공급 차단 대비 뭐 비상계획을 유럽에서 검토하고 있고, 일본도 러시아 침공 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 시 유럽에 천연가스 제공하는 걸 검토하고 있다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이런 것 때문에 천연가스 가격이랑 국제 원유 유가가 90달러 넘었고 이제 배럴당 뭐 100달러를 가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고유가 시대가 이렇게 오고 있다. 그래서 러시아랑 미국이랑 우크라이나 두고 전쟁을 할 것이냐? 저는 전쟁은 안 할 것 같거든요. 왜냐하면은 러시아는 그냥 지금 이 상태만 유지해도 돈을 많이 버니까, 그리고 겨울이라 원유랑 가스 수입량이 그리고 사용량도 엄청나게 증가하기 때문에 이걸로 러시아는 돈을 많이 벌면 되는 겁니다. 굳이 전쟁을 안 해도 이런 긴장 상태만 유지하면 됩니다. 그런 것 때문에 이런 부가적인 이유로 러시아 이런 긴장 상태가 우리랑 뭔 상관이냐, 그게 상관이 다 있어요. 왜냐하면은 기름값이랑 가스값이 오르니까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 돼지 계란부터 돼지고기까지 우리나라도 이렇게 계속 오르고 있죠, 물가 상승이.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샘표도 간장 종목 8%씩 올르고, 스타벅스도 음료수당 100원에서 400원 이렇게 올리고, 투썸플레이스도 커피 가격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맘스터치도 300원 올라가고, 제일제당도 9.5% 오르고, 대상도 11.3% 올라가고, 파리바게뜨도 6.7% 올랐습니다. 빙그레도 투게더가 500원 올랐고, 메로나가 또 200원이 올랐답니다. 아, 진짜 예, 올리려고 하고 있어서 참 물가 상승이 오고 있다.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오고 있다. 고물가 상승이 지금 오고 있다. 석 달째 3% 이렇게 지금 물가 상승 전망치도 이제는 2% 중반대라 중후반대로 이렇게 물가 상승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는 거의 다 많이 수입을 하잖아요. 자원이 안 나기 때문에 원유랑 가스를 이렇게 수입을 하기 때문에 물가 상승은 불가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공으로 이렇게 지속하게 전망하고 있고요. 이상기후 때문에도 또 세계 식량 가격이 11년 만에 최고로 올랐다고 합니다. 주요 농산물 생산국 가뭄도 오고 있고, 공급망 병목, 공급망 대란 때문에 물류비가 또 올랐고요. 인공국의 식량 위기가 또 확산되면서 식량 가격 지수거든요. 그래서 세계의 식량 가격 지수가 이렇게 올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도 지금 딸기 값도 오르고 수입 쇠고기 값도 오르고, 그 다음에 억눌려 있는 전기요금도 5%나 올랐고, 외식비, 석유류 물가 상승을 주도하고 있고, 우크라이나 이런 사태 때문에 국제유가가 계속 상승하니까 결국은 기름값도 오르고 우리 물가가 계속 오를 수밖에 없다. 2월에 또 금리 인상을 또 한은에선 할 수가 있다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 결국은 코스피는 더 깨지겠죠. 그리고 우리나라 어제 발표를 했었죠. 그 코로나 계절 독감으로 2년 만에 검토한다고 해서 여행주들이 엄청나게 올랐죠. 항공주랑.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는 코로나도 점점 계절 독감으로 바뀌면서 이제 엔데믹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가 상승 때문에 영란은행, 영국은행이죠. 영국은행도 금리 인상을 했어요. 근데 두 달 연속으로 했죠. 그래서 0.25%씩 올라서 0.5% 올랐다. 그러니까 0.25씩 12월, 1월 올렸거든요. 12월, 1월 올려서 0.5%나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국은 지금 더 빠르게 금리 인상을 하고 있다. 왜냐하면 물가 상승을 걱정해서 그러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장기로 이렇게 주식이 가니까 이런 위기에도 실적을 보고 장기 투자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QQQ랑 4일, 5일 이렇게 변화하거든요. 이게 등락이 심하다. 그래서 제가 SOX를 왜 추천 안 하냐, 이렇게 떨어질 때 13%씩 떨어지거든요. BULG나 FNG도 이렇게 떨어질 때 10% 이상씩 떨어지기 때문에 변동폭이 엄청 크다. TQQQ도 크긴 한데 TQQQ보다 훨씬 크죠. 그래서 그냥 TQQQ만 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TQQQ 계속 말씀드렸지만 바겐세일을 하고 있다. 이게 TQQQ 차트 한번 보고 가실게요. 그래서 TQQQ 바겐세일을 지금 하고 있다. 여기서 지금 제가 드러눌로 한다고 했었죠. 드러눌로 하고 있어서 바겐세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이 구간에서 계속 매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스피도 한번 봐야죠. 코스피도 1.57 올랐고 코스닥도 1.26 이렇게 올랐습니다. 지금 주요 우리 차트를 보고 가야죠. 우리가 투자하는 ETF거든요. ETF 종목을 알려달라고 했는데 여기 있는 거 캡처해서 보시고 투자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ETF로 투자하고 있고, 하나씩 봐드리면 차이나 전기차를 봐야겠죠. 차이나 전기차 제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옆으로 더 횡보할 거라고 했었잖아요. 횡보하고 있죠. 그래서 길게 보시면은 그때 작년 초반에 하락했을 때 이 구간 잘 보세요. 이 구간 보이시죠? 그 구간이랑 이 구간이랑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해서 결론은 여기서 더 이렇게 횡보를 할 거다. 이 횡보 구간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 횡보 구간 때 잘 모아가자. 왜냐하면은 실적이랑 전망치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싸질 때 결국은 사셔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전기차 전망이 좋고 실적이 좋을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중국 전기차 그룹도 차이나 전기차도 계속 모아갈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P 500도 지금 뭐 단기 저점 줬다가 제가 이 지점이 엄청 좋다고 했죠. 다시 올랐죠. 나스닥 100도 좋다고 말했습니다. 여기 진짜 좋은 자리가 많이 왔다 이렇게 필반나도 말씀드렸고, 팡플러스도 계속 이렇게 좋은 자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나스닥 테크도 말씀드렸고, 탑10도 괜찮다. 글로벌 리튬도 괜찮은 자리다. 지금 저점이다. 이 저점 못 산다. 글로벌 자율주행도 이 저점 이제 내년 되면 못 산다. 컴퓨터 클라우딩도 이것도 이 저점 진짜 진바닥 왔다. 이 저점에 못 산다 말씀드렸는데 다 올라오는 모습이죠. 인도도 코세프 인도 니프티 50 합성도 계속 올라오고 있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결론은 뭐다? 실적이 좋고 잘 나가는 주식들은 결국은 실적에 수렴해서 다 가게 돼 있다. CATL도 차이나 전기차 CATL도 좋고 BYD도 좋고 강봉 리튬도 다 좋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결국은 내년 실적도 좋을 거라고 전망하고 있다. 그래서 나는 투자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기 분석을 통해서 멘탈도 잘 조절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흔들리는 장세에서는 현금 비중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떨어질 때 사야 되니까. 그리고 분산 투자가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개별주들 저렇게 페이스북도 폭락하는 거 다 보셨죠? 그렇기 때문에 개별주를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시장에 투자하고 분산 투자를 해서 장기로 쭉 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이렇게 변동성 있는 장세에서는 가장 유리한 투자 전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 ETF 분석이 끝났고요. 여러분 계속 매일매일 ETF 분석을 보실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팬가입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금리 인상과 주가 상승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다시 만나요.